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를 찾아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소개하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역시나 아주 멋진 패밀리카 SUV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기대하고 또 기다렸던 바로 패밀리카 SUV 모델인데요. 더뉴 싼타페 2021년식 모델입니다. 앞에 있는 깔끔하고 깨끗한 우윳빛의 바로 이 녀석, 정말 아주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판매가는 아주 저렴한 2,900만 원대에 가지고 왔고요. 주행거리는 2만 킬로대 아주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미세누유 없는 차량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한 신차 보증이 5년에 10만까지 남았기 때문에 넉넉하고 충분한 그런 녀석이죠. 디자인도 외부도 정말 멋있지만 실내 인테리어는 정말 깜빡 죽습니다. 아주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오늘의 가장 귀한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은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력 있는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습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금은 신앙을 회복할 때입니다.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님의 음성을 다시금 들으셔야 됩니다. 듣는 자마다 복을 받을지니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주실 겁니다. 차량 설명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전부 신품으로 되어 있는 바로 멋진 녀석이죠. 휠 기스도 단 0.5cm도 보이지 않는 아주 값진 녀석입니다. 자, 앞 타이어, 뒤 타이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정말 완벽함을 더해주는 바로 그런 녀석이죠. 가장 멋진 건 역시나 트렁크 부분, 파워 트렁크가 역시나 저는 가장 힘있고 힘차 보입니다. 어떤가요? 오렌지빛의 커버도 굉장하죠. 아주 예쁜 색상으로 잘 마무리된 모습이죠. 자, 밑으로 커버를 열면 이렇게 트렁크에 멋진 이렇게 공구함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센스 있는 녀석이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 차량은 제가 등급을 말씀 안 드렸네요. 5인승 모델입니다. 2.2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서로 간에 오해가 없기 위해서 제가 성능점검 기록부 전체 모습을 항상 화면 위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총 구매 비용은 항상 화면 마지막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V라인 역시나 굉장한 디자인, 정말 이쁘죠? 이 부분에 또한 2열 시트에 이렇게 후석 커튼까지 장착된 그런 녀석입니다. 어떤가요? 또한 이렇게 열선 시트도 들어가고요. 동승석에도 멋지게 스마트 키가 들어가고요. 특이하게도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크롬과 플라스틱 재질로 마무리한 모습 또한 예뻐 보이네요.
조수석에도 멋지게 전동이 들어간 녀석 어떤가요? 또한 시트는 정말 깔끔하게 잘 보관이 된 녀석입니다. 운전석의 도어 트림입니다. 이 부분의 인테리어 보십시오. 이렇게 도어 트림이 독특하게 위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손도 얹을 수도 있고요. 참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밑부분은 카본 재질로 되어 있고요. 크롬 손잡이 또한 기스가 나지 않죠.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잘 마무리된 모습도, 도어 포켓도 정말 멋집니다. 커피포트가 잘 들어가게 생겼죠. 사운드 부분이 들어가고요. 산타페 멋지게 잘 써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전동이 잘 작동이 되고요. 시트는 역시나 깔끔한 상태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에어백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요. 공조기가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과 트렁크 캐치 부분, 미끄럼 방지 부분이 들어갑니다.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의 그립감 역시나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 이 부분의 알록한 부분 또한 역시나 마음에 드네요. 손이 꽉 달라붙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공조기가 들어가서 괜찮죠? 이 마감재 또한 역시나 괜찮습니다. 일반 재질이 아니고요. 나름 독특하게 신경을 쓴 재질로 보입니다. 예쁘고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음성인식 기능과 핸드프리 기능 모두 기능이 들어가고요. 멋진 현대 로고가 들어갑니다. 자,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는 모습, 계기판 모습들 역시나 멋진 paddle shift와 auto light 기능이 들어가는 녀석이고요. 또한 멋지게 이런 식으로 내비가 센터에 장착된 모습 또한 역시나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살벌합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버튼 시동이 이쪽에 들어가고요. 공조기는 멋진 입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약간 모하비 느낌이 납니다. 하지만 모하비하고는 완전 다른 디자인이죠. 훨씬 더 예쁘고 세련돼 보입니다. 통풍 3단계, 열선 3단계 양쪽으로 모두 들어가고요. 버튼식으로 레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P, R, N, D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Stop and go가 들어가지요. 연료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도 같이 들어갑니다. 언덕에서 미끄럼을 방지해줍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고요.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주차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모드 또한 계기판을 아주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돌릴 때마다 멋지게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재밌죠? 자, 밑으로 내리시면 컵 홀더가 들어가고요. USB 잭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2구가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armrest도 잘 오픈이 됩니다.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 커버를 해 놓았고요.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이 부분에 포켓도 있습니다. 오픈도 잘 됩니다. 위로 올리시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는 내장되어 있고요. 블루링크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멋지게 잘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정확한 주행거리는 22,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196km 정도 달릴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 기름이 넣어져 있어요. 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후석 커튼 들어가고요. 멋지게 이렇게 열선도 들어갑니다. 또한 밑에 코일 매트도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 신경을 썼다는 증거겠죠. 시트 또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서 그런지 정말 옥의 티가 하나도 보이지 않네요. 자, 가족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패밀리카로 안성맞춤인 그런 녀석입니다. walk-in도 들어가고요. 뒷자리도 멋지게 공조기 2구와 USB 잭들이 들어갑니다. 10년 정도 장기적으로 타실 분들에게 이 차량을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무래도 가족의 안정성과 편리성 그리고 멋을 아신다면 이런 차량 구매하셔서 10년 정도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관리하시면서 타신다면 가족의 라이프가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굿모닝 총각들 네이버에서 검색하실 수도 있고요. 혹시라도 이 차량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더 괜찮은 차량 찾아봐도 됩니다. 저희 굿모닝 총각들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차량 정말 가격적인 면에서 아주 메리트가 높은 녀석입니다. 연식도 좋고요. 주행거리도 짧고요. 세상에 이런 차가 전국에 몇 대나 있겠나요? 제가 볼 때는 없다고 봅니다. 연초 할인 들어가는 바로 이런 녀석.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녀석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